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사전 예약으로 구매한 갤럭시 Z 플립4 비스포크 에디션을 배송받았습니다. 기본 색상보다는 조금이라도 유니크한 색상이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전면 옐로우, 후면 화이트, 프레임 골드를 선택했어요. 작년에는 갤럭시 Z 플립3 온라인 전용 색상인 핑크를 선택했었는데 나중에 이 색상이 블랙핑크 핑크의 비스포크 에디션 조합으로 변경되어서 어쩌다 보니까 비스포크 에디션 덕후가 되어가는 느낌입니다. 갤럭시 Z 플립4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이미 많은 영상이 올라와 있고 누구나 오프라인 매장에 가면 만져볼 수 있어요. 하지만 비스포크 에디션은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색상이 아니니까 제가 선택한 골드 옐로우 화이트 조합의 비스포크 에디션 갤럭시 Z 플립4 색상 위주 리뷰 본격 시작합니다. 갤럭시 Z 플립4 비스포크 에디션은 박스가 기본 색상과 달리 가운데 플립 글씨에 비스포크 조합을 할 수 있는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아래쪽에는 갤럭시 Z 플립4가 쓰여져 있고 바로 박스를 열겠습니다. 골드, 옐로우, 화이트 조합의 갤럭시 Z 플립4가 나오고 보호 비닐은 뜯기 쉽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 녀석을 박스에서 꺼내서 보고 든 생각은 55,000원 더 주고 비스포크 에디션을 선택한 것은 정말 잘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전면과 후면의 색상을 다르게 선택한 것이 슈퍼 울트라 캐숑 킹왕짱 마음에 들어요. 접혀있는 갤럭시 Z 플립4를 펼쳐보면 비스포크 테마가 적용된 잠금화면과 홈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디자인은 아니고 비스포크 에디션에서 조합 가능한 색깔을 한층 한층 쌓아뒀어요. 이건 제 취향은 아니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갤럭시 Z 플립4의 색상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환경에 노출을 시켜봤습니다. 먼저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기본 색상인 그라파이트, 핑크골드, 블루, 퍼플 사이에 놨어요. 커버 디스플레이와 카메라가 블랙이라서 전면 옐로우가 잘 어울리는 것이 눈에 띄고 뒤집어서 후면을 보면 골드 프레임이 포인트가 되어서 화이트가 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핑크골드와 힌지와 프레임 색상을 비교해봤어요. 핑크골드는 확실히 핑크빛이 돌고 골드는 노란빛이 강합니다. 이렇게 기본 색상 4가지와 정적으로 비교를 하면 그냥 개인 취향 차이에서 색상을 선택하면 되는 것으로 보이니까 비스포크 에디션이 더 예쁜지 모르겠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비스포크 에디션 색상을 조합할 때 전면과 후면 색상을 다르게 하면 Z 플립4를 뒤집기만 해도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살펴보면 단조롭지 않아서 질리지가 않아요. 하나의 스마트폰에서 옐로우, 골드, 화이트가 번갈아가면서 시각을 자극하는 게 계속 바라보게 만들어요. 이목을 집중시키는 효과는 확실합니다. 이쯤에서 전후면 핑크의 블랙 프레임의 Z 플립3 비스포크 에디션을 보면 핑크가 블랙과 잘 어울리지만 시각적인 임팩트는 약해요. 물론 통일성은 더 강해서 이런 느낌을 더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이번에 Z 플립4를 받기 전까지는 전후면 색상이 같은 게 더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박스에서 이 녀석을 꺼내는 순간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색상 조합을 잘못하면 폭망하는 경우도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 녀석은 진심 아름다워요. 혹시나 저와 취향이 정반대인 분들에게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선택한 이 색상에 대해서 칭찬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갤럭시 ZFlip4 비스포크 에디션 전면 옐로우, 후면 화이트, 프레임 골드를 나무 테이블을 배경으로 해서 보면 노란색과 흰색을 따로 떼어 놓으면 촌스러울 수 있는데 전혀 촌스럽지 않아요. 이어서 소파에 앉아서 사용하는 척하는 모습을 보면 골드 프레임이 은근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좋고, 소파 위에 뒤가 보이게 놓으면 화이트가 깔끔해서 좋습니다. 골드가 흰색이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주고 흰색만 봐도 수많은 화이트 중에 화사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잘 뽑았어요. 배경을 좀 바꿔서 별다를 게 없는 평범한 장소에서도 보면 옐로우와 화이트, 골드가 번갈아 보이는 모습이 무척이나 예뻐서 만족감이 높습니다. 삼성의 비스포크가 생활가전에서 먼저 시작되었으니까 비스포크 가전이 있는 곳으로 가서 스마트폰과 비슷한 색상이 있는지 재미삼아 살펴봤어요. 여기저기를 기웃거리다가 완전히 동일하진 않지만 냉장고에서 비슷한 조합이 있어서 가까이 가봤습니다. 대략 이런 느낌인데 바로 옆에 두고 보니까 다소 차이가 나네요. 1년 전쯤 갤럭시 Z 플립3의 색상 리뷰를 하면서 블랙 프레임에 핑크가 들어간 이 녀석을 보면서 딸기우유 에디션이라고 부르기도 했었는데 Z 플립4의 옐로우를 보니까 바나나 우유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단지 우유 바나나 맛과 딸기 맛을 가져와서 옆에 두면 색깔이 주는 느낌이 이상하게 닮았어요. 단지 우유가 제 몸매와 비슷해서 닮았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갤럭시 ZFlip4 비스포크 에디션 골드 옐로우 화이트 조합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나요? 제가 비싼 돈 주고 사서 아까운 마음에 끝없이 칭찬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고 영상으로도 예쁘게 세련되게 나왔지만 눈앞에 보고 있으면 사용할 때 정말 만족감이 높아요. 진짜 실물 깡패입니다. 갤럭시 Z 플립4의 색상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55,000원을 더 주고 비스포크 에디션으로 가는 것이 절대로 돈이 아깝지가 않아요. 색상 조합만 잘하면 만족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어떻게 조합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제가 보여드린 색상 조합 적극 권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아직 안 끝났거든요. 왜냐면요, 이 영상을 봐주셔야 하기 때문이죠. 제법 잘 만든 영상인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보기 싫으시다면 여기는 꿀단지 한 번만 쏙 누르고 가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 영상도 잘 만들었어요. 꽤나 신경 많이 썼거든요. 두 개 중에 하나는 봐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